안녕하세요, jman입니다. 로또 천삼십육 회 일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천삼십육 회를 하기 전에 삼십오 회 복귀 영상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장기 출연 일곱 수에서는 첫 번째 패턴에서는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사십이 번이 출연을 하고, 두 번째 패턴에서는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이 출연을 하고 세 번째 패턴은 제외가 됐습니다. 그럼 보너스볼 회귀 분석을 보시겠습니다. 보너스볼 회귀 분석에서는 이백구십팔 회기에 삼십사 번이 출연을 했고 삼백육십사 회기에서는 십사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럼 이웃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웃수입니다. 삼십 회기에서는 구 번과 십사 번이 출연을 했고 삼백육십육 회기에서는 구 번과 삼십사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럼 하나 작은 이웃수를 보시겠습니다. 하나 작은 이웃수에서는 삼백팔십사 회기와 구십구 회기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끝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패턴에서는 십일 주 동안 연속해서 출연했기 때문에 출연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했었는데 구 끝이 출연을 했습니다. 두 번째 패턴에서는 사 끝이 출연할 것으로 예상했었는데 사 끝이 출연을 했죠. 세 번째 패턴에서도 사 끝을 예상했었는데 사 끝은 출연했습니다. 네 번째 패턴에서는 육 끝을 예상했었는데 육 끝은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잘 나오는 여덟 개의 번호들 중에서 천삼십사 회에 한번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삼십사 번과 삼십오 번이 두 수가 출연을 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천삼십육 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장기 출연 일곱 수에서는 천삼십오 회 육십 주를 도전했었는데 육십 주를 도전 성공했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육십일 주를 도전하게 됐습니다. 그 번호는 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입니다. 한번 눈으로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구백칠십육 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쭉 눈으로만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백팔십팔 회에 한번 안 나오고 이 이후로, 이 이후로 사십칠 주 동안 연속해서 출연한 패턴입니다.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맞는지 안 맞는지만 보시겠습니다. 잘 맞고 있죠? 세수, 두수, 한수, 두수, 세수, 한수, 두수, 한수. 이렇게 육십 주 동안 연속해서 출연한 번호입니다. 이번에 육십일 주를 도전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도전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럼 두 번째 패턴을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패턴은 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입니다. 이건 역시 육십 주 동안 연속해서 출연하다가 한 번 안 나오고 연속해서 사십오 주간 연속해서 출연한 번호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건 역시 구백칠십육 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한 수, 한 수, 한 수씩 나오다가 여기서는 구백구십 회에 한 번 안 나오고 연속해서 사십오 주간 출연하고 있는 번호입니다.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육십 주 동안 연속해서 출연한 번호입니다. 이번에도 육십일 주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출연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패턴을 보시겠습니다. 이 패턴은 사십오 주간 연속해서 출연한 번호입니다. 번호는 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입니다. 한번 훑어보시겠습니다. 한 수, 두 수, 두 수, 한 수, 두 수, 두 수, 두 수, 한 수, 두 수, 세 수, 두 수, 세 수, 두 수, 세 수, 두 수, 한 수, 두 수, 두 수, 세 수, 세 수. 이렇게 사십오 주 동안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십육 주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천삼십육 회는 사십칠 주입니다. 천 회부터 시작해서 사십칠 주 이상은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패턴들입니다. 이번에 천삼십육 회가 사십칠 주를 도전하고 있는데 이번에 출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그럼 보너스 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패턴은 이백구십팔 회기고요. 칠백십팔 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칠백십팔 회의 보너스볼 사십 번을 가지고 천십육 회의 당번에 있는 번호들을 빼보았습니다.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보았습니다. 사십 마이너스 십오는 이십오, 사십 마이너스 이십육은 십사, 사십 마이너스 이십팔은 십이, 이런 식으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번호들을 이렇게 나열해 놨습니다. 그 중에서 십이 번이 천십칠 회에 십이 번 출연했습니다. 칠백십구 회 보너스볼 이십육을 가지고 천십칠 회에 당번에서 빼보았더니 여기에서는 삼 번이 다음 회차의 당번으로 출연을 했고, 칠백이십 회에는 사 번과 육 번이 다음 회차의 당번으로 출연했습니다. 칠백이십일 회에는 이십칠 번이 다음 회차의 당번으로 출연했고, 칠백이십이 회에는 십육 번, 칠백이십삼 회에는 오 번과 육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칠백이십사 회에는 십사 번, 칠백이십오 회에는 구 번과 이십 번과 이십이 번이 출연했습니다. 칠백이십육 회에는 이십 번, 칠백이십칠 회에는 오 번과 십이 번과 십삼 번이 출연했습니다. 칠백이십팔 회에는 오 번이 출연을 했고, 칠백이십구 회에는 이십삼 번이 출연했습니다. 칠백삼십 회에는 삼십이 번이 출연을 하고, 칠백삼십일 회에는 이 번과 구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칠백삼십이 회에는 십구 번과 삼십이 번이 출연을 하고, 칠백삼십삼 회에는 육 번과 십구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칠백삼십사 회에는 십 번이 출연을 하고, 칠백삼십오 회에는 십일 번과 삼십일 번과 사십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칠백삼십육 회에는 삼십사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천삼십육 회에는 칠백삼십칠 회에 보너스볼 십일을 가지고 뺀 번호 이 번, 삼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구 번입니다. 이 번호들 중에서 한두 수 챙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패턴을 보시겠습니다. 이 패턴은 삼백육십사 회기고요. 육백사십칠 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육백사십칠 회의 보너스볼 이십구 번을 가지고 천십일 회에 당번에서 빼보았습니다. 그 뺀 번호들 중에서 삼 번과 이십 번이 다음 회차의 당번호로 출연했습니다. 육백사십팔 회에는 사십일 번이 다음 회차의 당번호로 출연했고 육백사십구 회에는 십사 번과 이십일 번이 출연했습니다. 육백오십 회에는 십사 번이 출연을 했고 육백오십일 회에는 십오 번과 이십육 번이 다음 회차의 당번호로 출연했습니다. 육백오십이 회에는 이십이 번이 출연했고 다음에는 이십일 번이 출연하고 다음에는 십삼 번과 삼십구 번이 출연했습니다. 육백오십오 회에는 십이 번이 출연을 하고 다음에는 십이 번, 다음에는 육 번과 십일 번이 출연하고 다음에는 한 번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십 번과 이십 번이 출연하고 다음에는 팔 번, 다음에는 삼십이 번과 삼십일 번이 출연하고 다음에는 오 번과 십사 번이 출연했습니다. 다음에는 칠 번, 다음에는 삼십 번, 다음에는 십칠 번과 십일 번과 이십사 번이 출연하고 다음에는 칠 번, 다음에는 육 번과 십구 번이 출연을 하고 다음에는 삼 번, 다음에는 십일 번과 이십육 번이 출연을 하고 다음에는 십사 번이 출연했습니다. 천삼십육 회에는 육백칠십일 회에 십오 번, 십 번, 십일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십이 번입니다. 이 수들 잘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웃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웃수 중에서 하나 큰 이웃수를 찾는 것입니다. 이것은 삼십 회기고요. 구백칠십오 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백칠십오 회에 칠의 하나 큰 수 팔 번, 십칠의 하나 큰 수 십팔 번, 구백칠십육 회에 십사의 하나 큰 수 십오 번, 삼십오의 하나 큰 수 삼십육 번, 십이의 하나 큰 수 십일 번, 삼십이의 하나 큰 수 삼십삼 번, 팔의 하나 큰 수 구 번, 삼십삼의 하나 큰 수 삼십사 번, 이십사의 하나 큰 수 이십오 번, 삼십오의 하나 큰 수 삼십육 번, 십사의 하나 큰 수 십오 번, 다음 삼십칠의 하나 큰 수 삼십팔 번, 사십일의 하나 큰 수 사십이 번, 사십사의 하나 큰 수 사십오 번, 삼십일의 하나 큰 수 삼십이 번, 삼십오의 하나 큰 수 삼십육 번, 십의 하나 큰 수 십일 번, 삼십의 하나 큰 수 삼십일 번, 사십일의 하나 큰 수 사십이 번, 사십의 하나 큰 수 사십일 번, 이십구의 하나 큰 수 삼십 번, 이의 하나 큰 수 삼 번, 이십에 하나 큰 수 이십일 번, 삼십삼에 하나 큰 수 삼십사 번, 이십육에 하나 큰 수 이십칠 번, 삼십칠에 하나 큰 수 삼십팔 번, 이십팔에 하나 큰 수 이십구 번, 사십사에 하나 큰 수 사십오 번, 사십사에 하나 큰 수 사십오 번, 이십사에 하나 큰 수 이십오 번, 팔에 하나 큰 수 구 번, 칠에 하나 큰 수 팔 번, 십일에 하나 큰 수 십이 번, 사에 하나 큰 수 오 번, 사십사에 하나 큰 수 사십오 번, 십칠에 하나 큰 수 십팔 번, 그리고 한 번 안 나왔습니다. 팔에 하나 큰 수 구 번, 육에 하나 큰 수 칠 번, 삼십오에 하나 큰 수 삼십육 번, 사십삼에 하나 큰 수 사십사 번, 삼십이에 하나 큰 수 삼십일 번, 삼십칠에 하나 큰 수 삼십팔 번, 삼십구에 하나 큰 수 사십 번, 팔에 하나 큰 수 구 번, 십일에 하나 큰 수 십이 번, 십삼에 하나 큰 수 십사 번. 천삼십육 회에 나올 번호는 천육 회의 번호 팔에 하나 큰 수 구 번, 십일에 하나 큰 수 십이 번, 십오에 하나 큰 수 십육 번, 십육에 하나 큰 수 십칠 번, 십칠에 하나 큰 수 십팔 번, 삼십칠에 하나 큰 수 삼십팔 번, 삼십육에 하나 큰 수 삼십칠 번입니다. 이 수들 잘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패턴을 보시겠습니다. 이 패턴은 삼백육십육 회기고요. 육백삼십이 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육백삼십이 회 사십사에 하나 큰 수 사십오 번, 십삼에 하나 큰 수 십사 번, 삼십팔에 하나 큰 수 삼십구 번, 십일에 하나 큰 수 십이 번, 십삼에 하나 큰 수 십사 번, 십육에 하나 큰 수 십칠 번, 삼에 하나 큰 수 사 번, 삼십팔에 하나 큰 수 삼십구 번, 사십사에 하나 큰 수 사십오 번, 육에 하나 큰 수 칠 번, 이십삼에 하나 큰 수 이십사 번, 십사에 하나 큰 수 십오 번, 십오에 하나 큰 수 십육 번, 삼십오에 하나 큰 수 삼십육 번, 십팔에 하나 큰 수 십구 번, 팔에 하나 큰 수 구 번, 삼십이에 하나 큰 수 삼십삼 번, 삼십삼에 하나 큰 수 삼십사 번, 팔에 하나 큰 수 구 번, 사십일에 하나 큰 수 사십이 번, 이에 하나 큰 수 삼 번, 이십일에 하나 큰 수 이십이 번, 십삼에 하나 큰 수 십사 번, 이십이에 하나 큰 수 이십삼 번, 사십일에 하나 큰 수 사십이 번, 십일에 하나 큰 수 십이 번, 이십구에 하나 큰 수 삼십 번, 사십사에 하나 큰 수 사십오 번, 이십에 하나 큰 수 이십일 번, 오에 하나 큰 수 육 번, 삼십팔에 하나 큰 수 삼십구 번, 이십육에 하나 큰 수 이십칠 번, 사십사에 하나 큰 수 사십오 번, 그리고 연달아 두 번 쉬었습니다. 팔에 하나 큰 수 구 번, 십구에 하나 큰 수 이십 번, 삼십칠에 하나 큰 수 삼십팔 번, 칠에 하나 큰 수 팔 번, 십구에 하나 큰 수 이십 번, 사에 하나 큰 수 오 번, 삼십삼에 하나 큰 수 삼십사 번, 삼십팔에 하나 큰 수 삼십구 번, 육에 하나 큰 수 칠 번, 십일에 하나 큰 수 십이 번, 삼십팔에 하나 큰 수 삼십구 번, 십에 하나 큰 수 십일 번, 오에 하나 큰 수 육 번, 육에 하나 큰 수 칠 번, 십일에 하나 큰 수 십이 번, 사십삼에 하나 큰 수 사십사 번, 삼십이에 하나 큰 수 삼십삼 번, 팔에 하나 큰 수 구 번, 삼십삼에 하나 큰 수 삼십사 번, 그리고 천삼십육 회에 나올 번호는 육백칠십 회의 번호 십일에 하나 큰 수 십이 번, 십팔에 하나 큰 수 십구 번, 이십육에 하나 큰 수 이십칠 번, 이십칠에 하나 큰 수 이십팔 번, 사십에 하나 큰 수 사십일 번, 사십일에 하나 큰 수 사십이 번, 이십오에 하나 큰 수 이십육 번입니다. 잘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 작은 이웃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이 회기는 삼백팔십사 회기고요. 육백십삼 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육백십삼 회에 팔에 하나 작은 수 칠 번, 이십일에 하나 작은 수 이십 번, 십팔에 하나 작은 수 십칠 번, 십에 하나 작은 수 구 번, 십구에 하나 작은 수 십팔 번, 삼십오에 하나 작은 수 삼십사 번, 이십삼에 하나 작은 수 이십이 번, 사십에 하나 작은 수 삼십구 번, 삼에 하나 작은 수 이 번, 십일에 하나 작은 수 십 번, 십육에 하나 작은 수 십오 번, 삼십에 하나 작은 수 이십구 번, 사십에 하나 작은 수 삼십구 번, 십육에 하나 작은 수 십오 번, 사십오에 하나 작은 수 사십사 번, 사십에 하나 작은 수 삼십구 번, 십구에 하나 작은 수 팔 번, 구에 하나 작은 수 팔 번, 구에 하나 작은 수 팔 번, 십육에 하나 작은 수 십오 번, 사십일에 하나 작은 수 사십 번, 그리고 한 번 안 나왔습니다. 이십일에 하나 작은 수 이십 번, 십삼에 하나 작은 수 십이 번, 이십육에 하나 작은 수 이십오 번, 이에 하나 작은 수 일 번, 십이에 하나 작은 수 십일 번, 한 번 더 안 나왔고, 이십칠에 하나 작은 수 이십육 번, 십오에 하나 작은 수 십사 번, 삼십사에 하나 작은 수 삼십삼 번, 삼십오에 하나 작은 수 삼십사 번, 십구에 하나 작은 수 십팔 번, 십삼에 하나 작은 수 십이 번, 사에 하나 작은 수 삼 번, 이십에 하나 작은 수 십구 번, 삼십팔에 하나 작은 수 삼십칠 번, 그리고 한 번 더 안 나왔습니다. 칠에 하나 작은 수 육 번, 십육에 하나 작은 수 십오 번, 칠에 하나 작은 수 육 번, 육에 하나 작은 수 오 번, 십오에 하나 작은 수 십사 번, 이십일에 하나 작은 수 이십 번, 이십삼에 하나 작은 수 이십이 번, 이십일에 하나 작은 수 이십 번, 삼십이에 하나 작은 수 삼십일 번, 십오에 하나 작은 수 십사 번, 사십에 하나 작은 수 삼십구 번, 십삼에 하나 작은 수 십이 번, 삼십육에 하나 작은 수 삼십오 번, 팔에 하나 작은 수 칠 번, 사십에 하나 작은 수 삼십구 번, 삼십일에 하나 작은 수 삼십 번, 삼십에 하나 작은 수 이십구 번, 이십삼에 하나 작은 수 이십이 번, 십삼에 하나 작은 수 십이 번, 삼십칠에 하나 작은 수 삼십육 번, 사십삼에 하나 작은 수 사십이 번, 이십일에 하나 작은 수 이십 번, 사십일에 하나 작은 수 사십 번, 그리고 한 번 또 안 나왔습니다. 연속해서 안 나올 수 있을까요? 물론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대부분 다음에는 반드시 나왔습니다. 그래서 천삼십육 회에 나올 번호는 육백오십이 회의 번호, 삼의 하나 작은 수 이 번, 십삼의 하나 작은 수 십이 번, 십오의 하나 작은 수 십사 번, 사십의 하나 작은 수 삼십구 번, 사십일의 하나 작은 수 사십 번, 사십사의 하나 작은 수 사십삼 번, 이십의 하나 작은 수 십구 번입니다. 잘 메모하셨다가 조합하시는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패턴을 보시겠습니다. 이 패턴은 구십구 회기고요. 팔백구십팔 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팔백구십팔 회에 이십일의 하나 작은 수 이십 번, 십칠의 하나 작은 수 십육 번, 십구의 하나 작은 수 십팔 번, 이십일의 하나 작은 수 이십 번, 삼십오의 하나 작은 수 삼십사 번, 이십의 하나 작은 수 십구 번, 이십삼의 하나 작은 수 이십이 번, 칠의 하나 작은 수 육 번, 십육의 하나 작은 수 십오 번, 이의 하나 작은 수 일 번, 십육의 하나 작은 수 십오 번, 삼십팔의 하나 작은 수 삼십칠 번, 사십의 하나 작은 수 삼십구 번, 십사의 하나 작은 수 십삼 번, 이십팔의 하나 작은 수 이십칠 번, 삼십팔의 하나 작은 수 삼십칠 번, 삼십칠의 하나 작은 수 삼십육 번, 이십이의 하나 작은 수 이십일 번, 삼십사의 하나 작은 수 삼십삼 번, 삼십오의 하나 작은 수 삼십사 번, 사의 하나 작은 수 삼 번, 삼십오의 하나 작은 수 삼십사 번, 십의 하나 작은 수 구 번, 육의 하나 작은 수 오 번, 이십일의 하나 작은 수 이십 번, 삼십삼의 하나 작은 수 삼십이 번, 사십이의 하나 작은 수 사십일 번, 이십칠의 하나 작은 수 이십육 번, 이십이의 하나 작은 수 이십일 번, 삼십이의 하나 작은 수 삼십일 번, 이십칠의 하나 작은 수 이십팔 번, 이십칠의 하나 작은 수 이십육 번, 사십삼의 하나 작은 수 사십이 번, 삼십일의 하나 작은 수 삼십 번, 삼십삼의 하나 작은 수 삼십이 번, 그리고 한 번 안 나왔습니다. 이의 하나 작은 수 일 번, 칠의 하나 작은 수 육 번, 이십팔의 하나 작은 수 이십칠 번, 십삼의 하나 작은 수 십이 번, 십칠의 하나 작은 수 십육 번, 그리고 한 번 더 안 나왔고 십일의 하나 작은 수 십 번, 삼십구의 하나 작은 수 삼십팔 번, 십의 하나 작은 수 구 번, 그리고 또 한 번 더 안 나왔습니다. 이십팔의 하나 작은 수 이십칠 번, 십구의 하나 작은 수 십팔 번, 이십오의 하나 작은 수 이십사 번, 삼십팔의 하나 작은 수 삼십칠 번, 이십오의 하나 작은 수 이십사 번, 삼십육의 하나 작은 수 삼십오 번, 삼십칠의 하나 작은 수 삼십육 번, 이십구의 하나 작은 수 이십팔 번, 삼십칠의 하나 작은 수 삼십육 번, 삼십육의 하나 작은 수 삼십오 번, 십이의 하나 작은 수 십일 번, 삼십이의 하나 작은 수 삼십일 번, 사십삼의 하나 작은 수 사십이 번. 천삼십육 회에 나올 번호는 육백삼십칠 회의 번호, 이의 하나 작은 수 일 번, 십의 하나 작은 수 구 번, 십삼의 하나 작은 수 십이 번, 이십이의 하나 작은 수 이십일 번, 이십구의 하나 작은 수 이십팔 번, 사십의 하나 작은 수 삼십구 번, 이십육의 하나 작은 수 이십오 번입니다. 잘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이 패턴은 십일 주 동안 연속해서 출현하고 있는 끝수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아실, 아실 거라 믿습니다. 사구 끝수와 오구 끝수, 삼구 끝수와 육구 끝수, 삼구 끝수와 오구 끝수, 삼구 끝수와 사구 끝수, 이구 끝수와 육구 끝수, 이구 끝수와 오구 끝수, 이구 끝수와 사구 끝수, 이구 끝수와 삼구 끝수, 일구 끝수와 육구 끝수, 일구 끝수와 오구 끝수, 일구 끝수와 사구 끝수, 일구 끝수와 삼구 끝수를 더하는 것입니다. 천삼십육 회에 나올 끝수는 일구 끝수 구와 삼구 끝수 사를 더해서 십삼이죠. 그래서 이번에 삼 끝이 나와야 됩니다. 보는 바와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번째입니다. 이렇게 길게 나온 끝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삼 끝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제가 말한 반대로 나옵니다. 다음 패턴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패턴은 천삼십오 회의 끝수가 나와서 이번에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일구 끝수와 오구 끝수, 일구 끝수와 육구 끝수, 이구 끝수와 삼구 끝수, 이구 끝수와 사구 끝수, 이구 끝수와 오구 끝수입니다. 이렇게 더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구 끝수 사와 오구 끝수 일을 더하니까 오 끝이죠. 그래서 이번에 오 끝 바라봅니다. 다음 패턴 보시겠습니다. 이 패턴도 마찬가지로 계속 막고 있는 관계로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 패턴은 이구 끝수와 사구 끝수를 더하는 것이죠. 그래서 천삼십오 회에 이구 끝수 사와 사구 끝수 오를 더하니까 구 끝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구 끝도 바라봅니다. 다음 패턴 보시겠습니다. 이 패턴은 이구 끝수와 삼구 끝수, 이구 끝수와 사구 끝수, 이구 끝수와 오구 끝수, 이구 끝수와 육구 끝수, 삼구 끝수와 사구 끝수입니다. 이렇게 더하는 것입니다. 천삼십육 회에 나올 끝수는 천삼십오 회에 삼구의 사 끝과 사구의 오 끝을 더하면은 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구 끝 굳굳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개의 번호가 매주차 거의 텀을 두고 자주 출연하는 번호입니다. 천회부터 보시겠습니다. 천회에 쭉 맞고 있다가 한 번 안 나오고 다시 또 쭉 맞고 있다가 또 이렇게 텀을 두고 한 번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잘 나오고 있다가 또 한 번 안 나오고 또 잘 나오고 있다가 한 번 또 안 나왔습니다. 앞으로 몇 번은 나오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번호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으면 조합하시는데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 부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